안녕하세요. 한영솔루텍 솔루션지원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텍스트 스케치와 곡면 포장 기능을 활용해 솔리드웍스 모델면의 문자 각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문자를 각인할 면에 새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문자를 넣어줄 위치를 잡아 보조선을 그려줍니다. 여기서 보조선의 시작점이 문자의 시작점이 됩니다. 보조선을 그린 후에 텍스트 스케치를 선택합니다. 곡선은 방금 그려준 보조선을 선택합니다. 텍스트에는 내가 입력하고 싶은 문자를 입력해줍니다. 문자에 대한 글꼴 유형이나 크기를 변경하고 싶다면 문서 글꼴 사용 부분을 체크 해제한 후 글꼴을 눌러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왼쪽 맞춤할 건지 가운데 맞춤으로 할지 혹은 수직이나 수평으로 뒤집을지 옵션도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문자를 다 입력했다면 스케치를 나가줍니다. 피처 탭의 곡면 포장 기능을 눌러보겠습니다. 방금 작성한 문자 스케치를 선택하고 포장 유형을 골라줍니다. 저는 볼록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포장 파라미터는 문자 스케치와 각인될 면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두께에 입력된 값만큼 문자를 돌출시키거나 컷해줄 수 있습니다. 만약 보조선을 아래에서 위로 수직하게 그린다면 문자가 해당 보조선을 참조하여 입력됩니다. 또한 평면이 아닌 원기둥 형상의 문자를 익히고 싶을 때도 곡면 포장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곡면 포장 기능으로 쉽게 문자를 각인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한영솔루텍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